오늘은 이마르의 프로젝트에 왔습니다. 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마르는 사실상 국영기업이고요. 여기서 가장 퀄리티 좋은 물건을 만드는 걸로 유명한 시행사입니다. 두바이 전역에 자신들이 짓고 있는 프로젝트 지도를 보실 수 있고, 보여드리는 힐스가 바로 이 위치죠. 가장 비즈니스적으로 일 많이 하는 지역이 바로 여기, 세계에서 가장 높은 부르즈 칼리파 빌딩이랑 두바이몰이 여기에 있고요. 뭐 부촌 중에 하나인 여기 팜 주메이라, 그리고 두바이 마리나, 그다음에 라시드 야트 마리나라고 여기도 최근에 좀 많이 개발하고 있는 데고요. 이 베이라는 외국인이 소유할 수 없는 경우도 많고 구도심이에요. 여기는 외국인들한테 권해드리지 않습니다. 제가 예전에 동영상 올려드린 크릭하버 프로젝트, 그 다음에 요새 이마르가 새로 개발하고 있는 이마르 사우스라는 지역인데, 이 이마르 사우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황량하지만 매력 있는 게 여기 알 막툼 인터내셔널 에어포트라는 게 보이시죠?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지금 디엑스비 두바이 인터내셔널 에어포트가 세계적으로 큰 공항이지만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요. 가보신 분들 환승할 때 항상 고통스럽다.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로 비행장을 옮기면서 이쪽을 다시 새로 개발하는 사업을 하고 있고요. 또 두바이 엑스포 시티, 과거에 엑스포 열었던 지역인데 그 지역도 새로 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두바이 부동산 한번 전반적인 궤를 보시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